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슈 채널 지킴이티비입니다. 영국 매체 더선은 십이월 삼십일일 이천이십 년 스포츠계 충돌 탑 세븐틴을 소개했는데요. 이 열일곱 개의 다툼 사건 중 일 위인 사건에 손흥민이 관여됐다고 해요. 평소에 젠틀하기로 유명한 손흥민이 어쩌다 이천이십 년 역대급 싸움의 주인공이 된 것인지 함께 알아보시죠. 손흥민과 요리스는 지난 칠월 열린 에버턴전에서 말다툼을 벌였는데요. 요리스는 경기 종료 직전 역습 상황에서 손흥민이 수비에 가담하지 않았다며 그라운드 위에서 대놓고 소리를 치며 화냈어요. 손흥민 역시 억울한 면이 있었는데 역습을 위해 상대 진영으로 침투하던 선수가 바로 손흥민이었기 때문입니다. 발끈한 손흥민 역시 같이 받아치며 사태질에 소리 지르고 욕하고 아주 난리도 아니었죠. 얼마나 이 사건이 충격적이었냐면 아마존 프라임 다큐멘터리에도 비중 있게 다뤄졌어요. 그런데 여기서 빡치는 건 이 다큐 제작사가 요리스가 한 말은 제대로 해석을 했으면서 손흥민이 하는 말은 전부 소리침이라는 문구로 대충 자막을 만든 거예요. 이건 인종차별이라고 엄청난 논란을 불러왔었죠. 매체는 요리스는 손흥민의 압박과 수비 가담 실패에 격노했다. 그는 드레싱룸으로 들어가는 손흥민을 쫓아가 밀치며 격렬하게 소리를 질렀다. 다툼은 드레싱룸 안에서도 이어졌다라고 소개했네요. 다행히 두 선수는 금세 화해했다고 합니다. 둘 모두 경기를 하다 보면 있을 수 있는 일이라며 서로를 이해했고 지난 크리스마스에 공개된 영상에서는 보드게임을 함께하며 여전한 우정을 보였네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댓글은 항상 바로바로 답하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